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안녕하세요, 턱키입니다. 그때 마크를 하고, 아, 오늘 두 번이나 하는구만. 아, 지금 업로드하고 있는 상태라 저 얼굴 보이시나요? 저 얼굴 보지 마세요. 얼굴 보면 음, 지진다, 지질랜드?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요, 스케치 퀴즈라는 건데, 요런데 한번 이쪽 자유그림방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가가지고 이씨, 자, 이 초등학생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, 게임에서 지면 고백하기가 안 들어가고요. 연습 여기 들어가겠습니다. 음, 이렇게 다른 사람의 그림을 그리면 하는 건데 지금 유튜브에 업로드되고 있네요. 이게 뭔지 짐작이 가십니까? 음, 아시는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도록 하고요. 이쪽 안 보는 게 낫겠죠, 그러면? 오, 이 사람 그림 잘 그리는데. 음, 말지도 아니, 그림 잘 그리지 못하네. 그림 잘 그리다고 뭐 그죠? 뭐야, 남자야 뭐야. 한번 남자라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음, 변 적지 않고 제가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아, 저는 별로 뭐, 음, 그래가지고 별로 재미도 없기 때문에 음. 아, 이번엔 좀 오래 갈 것 같아서 저가 그림 한 번만 그리고 영상 설명하고 유튜브에 업로드 시키고 하겠습니다. 이거 뭐야, 이 사람도 그... 아, 내가 제일 그림 못 그릴 것 같은데. 남자. 전 여자 남자. 오. 뭐임? 쉬하고 있는 모습인가? 아, 오줌바 터질 것 같아도 거기를 잡고 있는 건가 설마. 아니구만. 미팅인가? 한번 미팅을 적겠습니다. 아닌가? 어디? 아, 멱살, 초밥. 아, 초밥을 한번 그려볼까? 저, 스시라고 적어놓으면 다 맞추겠지. 음, 맞췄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한번 여기 들어가 볼까? 아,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소개해드린 것은 이건데, 저 이름은 터키이고요. 어, 내일인가 또 오늘 새벽쯤? 아, 내일은 대구 가서 못 찍을 수도 있는데, 아까 전에 그게 처음이라서 살짝 부끄러워가지고 그런 목소리로 한 거고, 지금은 두 번째라 그런지 살짝 나아진 것 같기도 하고.